대한민국 넘버원 프리미엄 임신, 출산, 육아교실 및 가족문화 종합강좌 K클래스가 스물네 번째 클래스를 온라인 생방송으로 진행했습니다. 이날 생방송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진으로 인해 한 회를 쉬었던 이정수 엠씨가 돌아와 육아맘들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이번 행사는 참약사, 맘스런의 후원으로 진행됐으며 한국전기안전공사 김두희 대리가 첫 번째로 출연해 전기안전에 대한 팁을 전했습니다. 특히 이날 메인 강연으로는 학부모 교육의 대가 서현석 미래가족성장연구소장의 강의가 진행돼 많은 공감을 자아냈습니다. 강의에 앞서 이정수 엠씨가 사전 질문에 대한 답변을 진행하며 부부관계에 대한 현실적인 고민을 나눠 시종일관 유쾌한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어 서현석 소장이 강의를 통해 부부가 되는 일, 또 부모가 되는 일이 쉽지 않음을 나누며 배려와 따뜻한 용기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전했습니다. 이어 티비헬스케어 김태영본부장이 출연해 치과의사가 만든 치약 닥터데디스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고 초등학생을 위한 불소강화 닥터데디스 튼튼 치약에 대한 소개도 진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금재 맘스커리어 대표가 출연해 시청자를 위한 경품을 증정했습니다. 한편 맘스커리어는 방송 종료 후 추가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개인 에스엔에스에 방송 후기와 함께 맘스커리어 블로그에 링크를 남기면 추첨을 통해 열 명에게 K클래스 패키지를 선물로 증정합니다. 이금재 맘스커리어 대표는 가정의 달 오월에는 직접 만나 뵙는 온 오프라인 클래스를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